의왕의 초역세권 입지에 개발 호재가 기다리고 있는 의왕 센트라인 데시앙 현장 소개해드릴게요. 청약통장 없이 선착순 줍줍 전매도 가능한 데다가 오전역 초역세권 입지를 갖추고 있습니다. 오전동 재개발뿐만 아니라 GTX 신호선 개통 등 우수한 개발 호재까지 함께 누릴 수 있는 의왕 센트라인 데시앙 지금 바로 만나보시죠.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넓은 창, 우물천장까지 모든 것이 좋아. 럭셔리한 디귿자형 주방 상판이고 수납 공간 깔끔하고 내 요리도 맛있을 것 같고 이런 구조의 안방은 처음 보신다고요? 깊숙이 들어가 있는데 막상 문을 열어보니까 더 환상적이네요. 저 처음에 여기가 안방인 줄 알았어요. 근데 알고 보니까 자녀방이네? 어떻게 보면 한쪽 벽면 전체가 다 거울인 욕실, 이런 곳 처음 보시죠? 여러분 안녕하세요. 핫한 부동산 정보를 한 번에 모델하우스 다나와 채널의 허수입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의왕 센트라인 데시앙은 초역세권 입지의 합리적인 분양가, 생활 편의성 등 여러 사항이 모두 잘 갖춰져 있는 곳입니다. 오늘의 현장 어떤 곳인지 지금부터 자세히 설명해 드릴게요. 뭐라고? 지하철 1분 뒤면 온다고? 아, 괜찮아. 나 30초면 갈 수 있거든. 의왕 센트라인 데시앙은 지상 최고 38층 5개 동 규모로 총 733세대의 대단지 아파트인데요. 큰 규모답게 주변의 시선을 확 사로잡을 만한 깔끔한 외관이 돋보입니다. 단지 자체가 친환경적으로 조성된 건 물론이고 단지 바로 앞 대로변에 소공원이 조성될 예정인데요. 덕분에 더욱 푸른 외관과 자연 친화적인 생활을 누릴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장점을 가지고 있어서 눈길을 끄는데요. 하나씩 바로 한번 만나보시죠. 여러분, 초역세권 아파트 현장은요, 가격이 떨어지는 걸 본 적이 없습니다. 바로 여기에요. 의왕 센트라인 데시앙은 동탄과 인덕원선을 연결하는 오전역 초초초 역세권 입지 덕분에 앞으로의 미래 가치가 기대되는데요. 오전역은 급행열차가 정차하는 역으로 해당 지역에 급행열차가 정차하는 곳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그 희소 가치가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급행열차 기준 한정거장 거리의 인덕원역은 4호선과 월판선, GTX-C 노선이 연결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급행열차로 한정거장만 이동하면 수원 월드컵 경기장에 도착할 수 있어서 축구를 좋아하는 팬들의 니즈를 함께 충족할 수 있겠는데요. 서울 접근성도 당연히 우수하고 인근 지역으로도 빠르고 편리하게 이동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자차 이동 시에는 1번 국도인 경수대로, 수도권 제1순환고속도로와 영동고속도로, 과천 봉담 고속화도로까지 모두 이용할 수 있겠는데요. 앞으로 오전동의 재개발도 많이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미래가 더더욱 기대되는 곳입니다. 현재 의왕시에서 2만 3천 세대 규모의 도시 정비 사업을 진행하면서 인동선을 구축으로 신주거벨트를 형성하고 있는데요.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통해 당 사업지의 가치가 훨씬 높아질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초중 고교도 모두 가까워서 도보권 통학이 가능하고요. 평촌 학원가도 가까워 교육 환경 역시 우수한데요. 여기에 롯데백화점, 이마트, 홈플러스와 의왕시청 등 생활 편의시설 및 관공서도 가까운 거리에 위치해 있습니다. 그리고 단지 인근의 모락산과 모락 둘레길, 모락공원이 함께 자리 잡고 있기 때문에 쾌적한 주거 환경을 누리는 것 역시 가능하니까 기억해주세요. 모델하우스 방문 원하시는 분들은 사전에 이 대표번호로 꼭 연락을 해주셔야 예약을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늦기 전에 전화해주세요. 모델하우스 방문을 해주시면 자, 여기 바깥에 보이시죠? 이게 실제로 저희 아파트가 될 현장입니다. 이게 지금 왕복 몇 차선이죠? 한 10차선 정도 되는 도로인데요. 이게 라인 따라서 쭉 가시다 보면 사거리가 바로 있거든요. 그 사거리에 오전역이 들어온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전역 초역세권 입지입니다. 단지 바로 앞 사거리에 자리 잡고 있다는 거 30초면 충분히 닿을 수 있는 거리입니다. 지금부터 제가 유니트 내부를 샅샅이 한번 구경을 시켜드리도록 할 텐데요. 제일 많이들 궁금해하시는 게 가격이잖아요. 제일 작은 평형대 기준으로 3억 중후반대 가격부터 시작이 되고 있다라고 하니까 지금부터 저랑 같이 유니트 둘러보시면서 어떻게 이루어져 있는지 샅샅이 살펴보겠습니다. 짜잔! 제일 먼저 신발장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텐데요. 오른쪽에 기본적으로 제공이 되는 세 칸의 신발장 한번 열어서 보여드릴게요. 전부 다 가득가득 수납 공간으로 채워져 있고요. 수납 공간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바로 맞은편에도 문이 달려 있는데요. 여기는 이제 일렬로 합쳐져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별도로 이렇게 반이 나뉘어져 있지 않은 구조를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 자, 공용 욕실 안에 들어왔습니다. 거울이 이 슬라이드 형식의 수납장에서 왼편으로 조금 더 길쭉하게 저기 벽면 끝부분까지 연결이 된다라는 겁니다. 안에 들어오셨을 때 여러분도 느껴보실 수가 있으시겠지만 조금 더 욕실 공간이 널찍해 보이는 듯한 개방감이 느껴지더라고요. 측면 부분에 수납 공간이 함께 딸려있는 욕조까지 기본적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짜잔! 여기가 바로 침실 3입니다. 지금 이 침실 3번 같은 경우에는요, 만약에 어린 자녀분들이 있다라고 하신다면 우리 아이들의 방으로도 활용해 보셔도 너무나도 좋지 않을까 싶고요. 지금 여기 같은 경우에는 별도로 왼쪽 편에 발코니 공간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정사각형의 모양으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는 구조고요. 안전하게 난간과 함께 창문도 만나보시면서 바로 건너편 공간 만나보시게 된다면 이제 환기 시스템과 에어컨 실외기가 설치가 되는 공간이라고 하니까 이 공간은 참고만 한번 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침실 3을 나와서 거실 쪽으로 이동을 해보시다 보면 지금 제 뒤쪽 편에 펼쳐지는 주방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이닝 공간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공간 여유 충분하게 준비가 되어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 꿈꿔오셨던 식탁이나 의자 같은 것들 같이 한번 놓아보셔도 너무 좋을 것 같고요. 많은 분들께서 선호하시는 게 디귿자 모양을 가지고 있는 주방 동선입니다. 이동 동선이 진짜 좋다라고 하거든요. 전기 오븐 아래쪽에 준비가 되어 있으면서 위쪽 라인 따라서 보시면 인덕션, 침니형의 렌지 후드까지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요런 데 보시면 열어보세요라고 화살표 나와 있거든요. 요렇게 슬라이드 형식으로 공간의 활용도를 100% 이상으로 올려드렸다. 요렇게 함께 생각을 해보셔도 너무나도 좋을 것 같습니다. 바로 맞은편으로 봐주시게 되면 주방 전용의 환기창 왼쪽 부분에 개폐식의 손잡이 다 달려 있으니까 요렇게 같이 한번 개폐해 보시면 되는 거고요. 거실에 있는 창문을 열었다라고 하신다면 우리 집안의 안 좋은 냄새, 꿉꿉했던 그런 요리 냄새들 전부 다 싹 다 빠져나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요렇게 당겨서 플랩식으로 사용을 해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위쪽으로 깔끔하게 열린다라는 거, 공간에 훨씬 더 효율도가 높아졌다, 이렇게 생각을 해주셔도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여기가 세탁실이거든요. 워시타워 충분히 들어가고도 남는 공간이다라는 거 말씀을 드리면서 살짝 안쪽으로 더 들어오시게 되면 이렇게 별도의 환기창이 달려있는 모습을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짜자잔! 여러분 어떠세요? 공간 진짜 넓게 잘 빠지지 않았어요? 이렇게 반창보다 조금 더 널찍한 사이즈로 창문이 들어갈 예정이다라는 거 한번 짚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바로 맞은편으로 이동을 해보시면 자녀방에 만나보실 수 있는 붙박이장 이렇게 알짜배기 구조로 준비가 되어 있거든요. 분리 굉장히 잘 되어 있다는 거 벌써부터 느껴보실 수가 있을 것 같고, 우리 아이들 간단한 침구류뿐만 아니라 의류 전부 다 깔끔하게 수납을 해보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짜잔! 여기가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침실 1, 바로 안방입니다. 지금 이쪽 공간에 침대가 어딜 보고 있죠?
바로 앞에 있는 발코니 창문을 보실 수 있게끔 자리 잡고 있거든요. 여기 맞은편으로 이동을 해보시면 발코니 공간을 또 만나보실 수가 있거든요. 별도의 선반 같은 거 하나 여기에다가 구비해 놓으시면 또 추가적인 수납 공간으로도 사용을 해보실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이번에 보여드릴 건 안방 붙박이장입니다. 필요하신 분들은 가져가 보시면 되는 거고요. 붙박이장 미선택 시에 여기 안쪽 공간 60cm 더욱더 넓어진 공간으로 만나보실 수가 있기 때문에 공간 활용도 여러분들 라이프 스타일 맞춰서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부부 욕실도 제가 지금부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부부 욕실에는 욕조가 빠지고 샤워 부스 공간이 별도로 분리가 되어 있거든요. 아래쪽에 약간의 단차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습식 건식으로 사계절 내내 쾌적하게 사용 가능하시면서 수납 공간을 2단으로 함께 가지고 있는 샤워 수전까지도 만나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여러분들이 별도로 선반을 내돈내산하실 필요가 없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자, 지금 제 뒤쪽으로 보여지는 요 공간이 바로 파우더 룸입니다. 거울을 다 열어놨거든요. 안쪽으로 히든에 숨겨진 수납 공간이 전부 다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 함께 기억을 해주시면서 짜잔! 여기가 바로 드레스룸입니다. 기본적으로 시스템 선반이 디귿자 구조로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고요. 공간이 굉장히 효율적으로 잘 분리가 되어 있는 데다가 여기 뒤쪽 보시면 하단 부분에 인출식 서랍장까지 싹 다 가지고 있는 컨디션이다라는 거 체크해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여기 한번 봐주시게 되면 이렇게 환기창까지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다라는 거 기억해 주시면서 거실 부분으로 함께 이동해 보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소개시켜드릴 이곳은 바로 거실입니다. 거실 같은 경우에도 큼지막한 구조로 함께 만나보실 수가 있겠고요. 우물형 천장으로 한 칸 더 높게 들어가 있고요. 조명 같은 경우에도 3단으로 나뉘어져 있다라는 거 인테리어 효과까지도 함께 만나보시면서 타일 크기도 오밀조밀한 게 들어간 게 아니고 큼지막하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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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거 같이 함께 체크를 해주시고 여기 벽면 부분에 다양한 홈 네트워크 시스템 터치 몇 번으로 이용을 해보실 수 있게끔 월 패드가 이쪽에 들어가 있다라는 거. 자, 제가 이렇게 지금까지 84A 타입의 유니트 내부를 처음부터 끝까지 싹 한번 보여드렸거든요. 언제든지 연락해 주시고요. 현재 선착순으로 줍줍 진행하고 있다고 하니까 꼭 현장에 와서 내 두 눈으로 유니트 확인해 보시는 거 추천해 드릴게요. 의왕 센트라인 데시앙에 대한 자세한 문의사항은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셔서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사전 예약은 필수이기 때문에 대표번호인 1800-5667, 1800-5667번으로 연락해 주시고요. 유튜브 고정 댓글란에 링크된 홈페이지 주소를 통해서도 문의가 가능하다고 하니까 많은 연락 부탁드릴게요. 오늘 영상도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저는 이만 여기서 인사드릴게요. 안녕!